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박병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대구 달서갑 국민의힘 홍석준 의원입니다. 좋은 정책적 의도와 목적이 반드시 좋은 결과만을 낳는 것은 아닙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문재인 정부가 추진한 정책들 중 소득주도 성장과 부동산 정책입니다. 소득주도 성장은 서민의 소득 증가를 위해 최저임금을 대폭 올렸지만 기득권 노조의 그 혜택이 집중되고 저소득층은 더 피폐해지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전국의 1만 개가 넘는 주유소가 대부분 셀프 주유소로 바뀌어 청년과 실버 등 서민 일자리를 박탈하여 시민의 소득 자체를 없애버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부동산 정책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서민들의 집값 걱정을 해소하겠다는 의도로 26번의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였고, 그때마다 집값은 역으로 천정부지로 오르는 처참한 성적표를 받았으며 오히려 집값이 역대 최고로 뛰었습니다. 이에 무주택 서민들의 상실감이 커질 수밖에 없었고, 청년층을 중심으로 영끌 비투에 나서는 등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과 경제에 희망이 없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좋은 의도를 있지만 그러나 그 결과가 걱정스러운 것이 탄소 중립 정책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작년 10월 29일 이 자리에서 2050 탄소 중립 계획을 설명하면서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인 NDC를 2018년 대비 26%에서 40%로 상향 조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공개된 탄소 중립 시나리오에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기술들인 CCS라든지 CCU, 전환 등을 근거로 신재생 에너지만을 이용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비현실적인 NDC 목표와 시나리오의 전문가들은 2050년까지 탈원전 정책을 유지하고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80% 이상 높이게 되면 전기요금은 지금보다 몇 배나 더 인상된다고 우려하였고, 비현실적인 시나리오를 과감히 버리고 산업별 에너지 전환 비용을 추산하여 지속가능한 에너지 전략을 세워야 되며 탈원전 정책을 폐기해야 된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지만 1년 동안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임기가 6개월 남은 시점에서 참석한 제26차 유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 정상회의 기조연설에서 자랑스럽게 대한민국은 NDC를 1.5배나 상향했다고 약속했습니다. 무책임한 발언에 경제와 산업계 발등에는 불이 떨어졌습니다. 코로나19로 세계 경제가 침체된 상황에서 당장 친환경 저탄소 기술 확보에 속도를 내기 위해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 그린플레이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친환경 정책을 펼치다 보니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41조대의 투자 계획인 프랑스 2030 정책을 발표하고 2030년까지 SMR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하였고, 유럽의 10개국 장관들은 유럽의 원전이 편리하다고 공동기금문을 게재하였고, 미국, 일본 주요국들은 원전 발전을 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일하게 독일 같은 경우는 탈원전을 선언하고 오히려 탄소 배출을 줄이지 못하고 늘어나고 있습니다. 원전을 빼놓고는 불가능하다는 좋은 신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가격 경쟁력 면에서도 탄소 중립을 위해서 원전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선진국들은 앞으로 5년, 10년간 이 분야의 기술 개발에 전력을 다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현재 손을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아직도 탈원전 정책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의 탈원전 정책으로 우리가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원전 강국 위상은 땅에 떨어지고 해외 수주는 영권이고 원전 생태계가 원천적으로 파괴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실책은 고스란히 국민의 피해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도 돌아오고 있습니다. 급격한 에너지 생산 가격의 상승과 전기료 인상은 불을 보듯 뻔하고 우리나라 수출을 책임지는 제철 화학 같은 에너지 집약 산업을 포함한 전반적인 산업 경쟁력은 약화될 것은 분명하고 기업 생존을 위협하면서 청년들이 원하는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이재명 후보는 기업으로부터 탄소세를 부과해 30, 40조의 규모의 기본소득 재원을 채우겠다는 포퓰리즘 발언을 남발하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다시 해결 위해 탄소 중립은 늦출 수 없는 과제입니다. 그러나 근거 없는 추진은 기후위기를 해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경제 파탄까지 초래하는 더 큰 대한민국의 재앙이 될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탈원전 정책을 폐지하고 진정한 탄소 중립 정책으로 나아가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홍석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인천 연수 갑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